지금부터 나오는 여러 가지 기능들은 데이터들이 테이블 구조를 갖고 있는 경우에 제대로 동작을 해요. 자, 테이블 구조란 게 뭐냐? 자, 써볼게요. 테이블 구조란 구조. 첫 번째, 자, 모든 셀의 크기가 같아야 돼요. 자, 여기서 셀의 크기가 다른 애들은 어떤 거냐? 자, 근데 여기 보게 되면 얘하고 얘하고 크기가 어때요? 같아요, 달라요? 아니면 뭐 얘하고 얘하고 다르죠?
달라요.
근데 이거는 그냥 겉으로 보는 모양일 뿐이지 여기서 셀의 크기가 같다 다르다는 어떤 거냐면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요 셀을 보게 되면 다른 애들 여러 개 합쳐놓은 만큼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죠. 이런 애들을 크기가 다른 셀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럼 이런 애들을 어떻게 만드느냐 하면 여기 홈이란 메뉴에 가보게 되면 여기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이렇게 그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여러 개의 셀을 하나로 합쳤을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요거를 다시 한번 클릭해 볼까요? 요거를 다시 한번 병합하고 가운데 맞춰 클릭해 보게 되면 이 셀들이 원래대로 나뉘어지죠. 자, 그리고 얘네들 다시 한번 셀을 선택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게 되면 셀이 하나가 돼버려요. 이런 애들이 크기가 다른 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국 모든 셀의 크기가 같아야 된다라는 뜻은 병합된 셀이 없어야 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셀들을 포함을 한 영역은 테이블 구조가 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이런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A1, 요 제목 있는 거, 이런 애들이 포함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요 데이터들 중에서 이것들을 제외한 요만큼 A2서부터 N29까지 요만큼이 테이블 구조예요. 기본적으로는. 그런데 테이블 구조들 중에서 그러니까 데이터 메뉴에서 사용해야 되는 사용하는 그런 데이터들은 이런 게 필요해요. 뭐냐면 그래서 학년이다 그러면 값들이 이만큼 있는 거죠. 1학년, 2학년, 3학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값들 전체를 대표하기 위한 이름이 필요해요. 그 이름을 무엇으로 쓰는 거냐면 각 열에 있는 값들 중에서 요 처음에 있는 거, 제목들, 이런 것들, 이런 애들이 필요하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 머리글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런 거죠. 두 번째, 어떤 뜻이냐면 각 열의 첫 셀, 이런 것들이죠. 반, 번호, 이름, 이런 애들은 그 열의 값 전체를 의미하는, 그래서 이름이다라고 친다면 E3부터 E29까지 있는 이름들, 이런 것들을 대표하는 이름이 돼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이 두 가지는 필수적인 이야기고요. 필수적인 이야기고요. 근데 이렇게 되다 보니 몇 가지 특징들이 더 있어요. 자, 첫 번째는 각 열의 값들은 같은 뜻을 갖는다. 각 열의 값들은 같은 뜻을 갖는다. 이런 얘기죠. 자, 무슨 얘기냐면 C열에 있는 값들은 다 전부 다 어떤 의미를 가져요? 반을 의미하는 거죠. 뭐 I열은 과학 점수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겠고요. 또 그러다 보니 각 행의 구조는 같다. 각 행의 구조는 같다. 이거 어떤 뜻이냐면, 자, 요 C열은 반이고 D열은 번호, E열은 이름, F열은 국어 점수 이렇게 돼 있다면, 자, 그러면 요 3행에 있는 데이터들은 처음에 학번 나오고 학년 나오고 반 나오고 뭐 번호 나오고 이런 식이죠. 두 번째 있는 요 4행에 있는 값들도 마찬가지로 학번, 학년, 반, 번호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값은 다르다 하더라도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값들의 순서는 다 어때요? 같다 이런 얘기죠. 요 3번과 4번은 꼭 뭐 가져야 될 그런 조건은 아니지만, 근데 의미상으로 봤을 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고요. 특히 1번은 반드시 지켜야 되고 2번은 이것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일을 하는데 되게 굉장히 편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보게 되면, 이 데이터들 중에서 보게 되면 요만큼 지금 선택한 요 부분이 테이블 구조를 갖게 되는 거죠. 여기에 다른 애들이 포함이 되면 좀 전에 이야기했던 그런 조건을 지키지 않게 돼요. 그래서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데이터 메뉴에 있는 기능을 수행할 때마다 매번 이렇게 범위를 선택을 하고 작업하고 선택하고 작업하고 이렇게 돼요. 귀찮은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도록 해요. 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것들을 다 지우도록 하자.
근데 아깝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도록 해요. 자, 똑같은 시트를 하나 더 복사를 하도록 하죠. 요 성적관리대장이라는 시트를 하나를 복사를 하도록 해요. 복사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지만 같은 문서 내에서 복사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되죠. 자, 복사하려고 하는 시트의 이름을 마우스로 꾹 눌러요. 그러면 마우스 포인터 위에 종이가 하나 생겨요. 종이 모양이. 그리고 그 시트 앞쪽에 보면 작은 역삼각형이 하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끌고 움직이다 보면 작은 역삼각형이 따라다니죠. 이것은 복사되거나 이동할 위치를 나타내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복사를 그냥 놓으면 이동이 되는 거고요. 복사를 하겠다 싶으면 컨트롤 키를 눌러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 있으면 마우스 포인터 종이에 플러스 기호가 하나 생기죠. 이때 놓으면 성적 관리대장 2 이런 게 만들어지게 돼요. 자, 그래서 원본과 복사본의 내용은 똑같고요. <coughs> 그래서 필요 없는 복사본에서 필요 없는 부분을 다 지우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L 클릭 누른 상 쭉 드래그 해서 요 L열서부터 R열까지를 이렇게 선택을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 열 이름 위에다가 마우스 포인터 올려놓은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 삭제. 그럼 싹 사라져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데이터들도 없애보죠. 자, 30, 31, 32, 33까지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단추 삭제. 그 다음에 1, 오른쪽 단추 삭제. 이렇게 요만큼만 남겨놓도록 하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러한 구조를 갖고 있느냐 갖고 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내가 하는 것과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 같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모양을 가진 상태에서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자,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보죠. A1에는 어떤 값이 들어있나요? 이걸 보지 말고 여러분들 거를 보면서 하시면 학번이라는 글자가 들어있죠? 예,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K28에는 66.0이라는 값이 들어있어요. 그 외에 다른 부분의 값은 아무것도 없죠.